오늘 특별한 날이에요. 정말 오늘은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는 부활절인데 여러분 오늘 부활절인지 다 알고 오셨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계란도 준비해가지고 우리가 계란은 생명을 상징하는 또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 끝나고 우리가 선생님이랑 같이 또 전도도 하고 이 기쁜 소식을 또 우리가 사람들한테 전하는 그런 직분에 또 우리가 충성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가 저번 주에 우리 나눈 말씀 기억나나요? 가짜 대학생이 있듯이 가짜 거듭난 믿음이 있고 또 알곡과 가라지가 있어서 알곡은 곳간에 들여서 천국으로 가지만 가라지는 꺼지지 않는 불못에 들어간다고 우리가 배웠어요. 그래서 정말 진짜 거듭난 믿음이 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믿자마자 거듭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믿음이 거듭난 믿음이란 게 뭐냐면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는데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데 있어서 물이 뭘 의미할까요? 창경이? 물이 뭘 의미할 것 같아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데 물이 뭘 의미할 것 같아요? 물이 전도사님은 어떤 신학자는 세례라고 말하는 신학자도 있고 어떤 신학자는 말씀이라고 말하는 신학자도 있어요. 근데 전도사님은 말씀 쪽이 더 전도사님이랑은 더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그건 뭐냐면 우리가 말씀을 자꾸만 자꾸만 듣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우리가 변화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가 한 번에 딱 우리가 우리 현지도 예수님 믿은 지 몇 년 됐어요?
잘 모르겠어요.
지금 몇 살이에요?
10살.
10년 된 거예요. 그쵸? 뱃속에서부터 10년 동안 믿었는데 지금 현지는 거듭난, 내가 지금 거듭난 것 같다. 내가 예수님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다. 그런 마음이 들어요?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죠. 모르는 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거듭난 믿음이 없는 게 아니라 지금 생기고 있는 중이에요. 보세요. 거듭난 믿음을 전도사님 한번 설명해 볼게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는데 물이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채워지고 있어요. 지금 얼마큼 채워졌나요? 안 보이죠?
3분의 1. 3분의 1.
그러면 거듭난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 근데 이 말씀이 채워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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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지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넘쳐요.
넘쳐요. 이제 거듭난 믿음인지 아는 거예요. 뭔지 알겠죠? 그래서 지금 이 과정, 우리 전도사님이랑 우리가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이 과정이 헛된 게 아니라 지금 거듭난 믿음으로 자라고 있는 거예요. 우리 말씀이 우리 영혼에 새겨지고 있고 담겨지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런데 이 말씀을 우리가 거듭난 사람의 특징이 뭐라 그랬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싶은 열정이 생겨요. 거듭난 믿음의 특징이 뭐라고요? 예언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싶은 열정이 생겨요. 우리 예준이 거듭난 믿음의 특징이 뭐라 그랬죠? 거듭난 사람 물. <laughs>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싶은 열정이 생겨요. 여러분, 테플린이라는 거가 있는데 유대인들은 이런 조그만 검은 상자를 머리에다가 메고 요 상자 속에다가 말씀을 집어넣고 손에다가도 메고 이마에다가도 메고 살았대요. 왜 그런 일이 있었냐면 성경 말씀에 이 말씀을 너희 이마에 메고 손에 매어서 이 말씀을 항상 묵상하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이거를 머리에다 메고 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사님 한번 해볼게요. 얼마나 웃긴가 한번 봐주세요. 근데 못생겼죠?
못생겼어요.
이거 한번 비춰주실래요? 이것 좀 이쪽으로 한번 비춰주세요.
저거 그 광고가
이거가 조금 내려주실. 이거 봐요. 이 아주 창피하지도 않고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여기다 말. 여기 뭐가 있나 한번 편지 한번 여기 뭐가 있나 한번 읽어보세요. 여기.
갑자기 웬 선물?
글씨 보이나요?
네, 보여요.
한번 큰 소리 한번 읽어보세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어쩌고
뜻대로 하는 자라야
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이렇게 그 유대인들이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말씀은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요 상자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마에다 메고 다니는 거예요. 진짜 여러분 진짜 이러고 살 수 있겠어요?
네.
한번 메고.
그런 건 바보나
<laughs> 진짜 이러고 이거 멜 수 있는 사람 이거 메고.
바보짓 아니에요.
아, 근데 이러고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그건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에 유대인들이 열심을 내는 거예요. 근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우리 유대인 예수님 믿을까요? 예수님 안 믿어요. 유대인은 예수님이 아직 안 오셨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메시아가 올 것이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예수님을 기다리는 유대인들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열심을 냈는데 우리 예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더 열심히 마음판에 새겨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을 넣어놓고 이마에다 붙인다고 해서 이 말씀이 우리 마음에 오는 게 아니에요. 말씀이 우리 마음에 오려면은 무조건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외워야 돼요. 외워야 돼요. 우리가 말씀을 읽어요. 우리 창경이 말씀 읽었어요. 오늘 하루에 몇 장 읽죠?
하루에 평균 10장?
10장.
10장이요?
10장을 읽고 외우지 않고 말씀을 덮어요. 그럼 그 말씀이 마음에 남아있나요? 마음에 안 남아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맨 처음에 거듭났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성경을 하루에 한 장씩 이렇게 읽었어요. 한 장도 읽고 5장도 읽고 읽었는데 읽고 나면 전도사님의 마음에 딱 와닿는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무조건 노트에다가 적었어요. 노트에다 적고 그 다음에 그 말씀을 하루 종일 생각하고 사는 거예요. 전도사님 맨 처음에 큐티했던 말씀이 뭐냐면 화를 내는 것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는 말씀을 큐티를 한 거예요. 한 장 읽었는데 그 말씀이 딱 왔어요. 그래서 화를 내는 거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구나. 그 말씀을 하루 종일 생각하는 거예요. 화를 내는 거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구나. 화를 내는 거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구나. 하루 종일 생각하고 있었는데 화가 나는 일이 확 생긴 거예요. 예준이가 전도사님을 콱 때렸어요. 그래서 화가 나는데 화를 내는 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는 말씀이 전도사님 마음판에 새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이 전도사님을 화를 못 내게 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말씀을 외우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우리 여러분이 구원받도록 도와주는 사역자예요. 전도사님 뭐예요? 전도사님은 사역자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여기 오기 전에 1년 전에 교사를 했어요. 유초등부 1학년, 2학년 교사. 1학년, 2학년 손 들어보세요. 1학년, 2학년.
저 2학년이에요.
이렇게 꼬물꼬물한 1학년, 2학년을 데리고 선생님을 했는데 1학년, 2학년을 데리고 우리 유아를 데리고 유아야, 영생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니?
웬 1학년?
이렇게 공과를 했어요. 1학년, 2학년 애들을 데리고. 근데 애들이 너무 진지하게 들었어요. 그러더니 그 다음날은 그 선생님 너무 공과가 길어요. 다른 반 다 끝났는데 우리 반은 이게 뭐예요? 그리고 데모에서 3분 안에 끝내주세요. 막 이랬어요. 그래가지고 전도사님 낙심해서 얘네들이 말씀이 안 들어가나 그렇게 했어요. 근데 1년이 지나고 어떻게 변했냐면 우리 친구들이 다 구원의 확신이 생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도를 해오는 거예요. 자기 친구를 전도를 해오고 또 전도사님이 떠나기 전에
전도는 그건데요.
맞아.
열의.
그것도 있지만 교회로 주님께로 인도하는 것도 전도거든. 그래서 전도한 친구를 끝까지 잘 돌봐라 그렇게 얘기하고 왔는데 그 친구들이 전도사님 여기 온다고 막 눈물 흘렸어요. 눈물 흘리고 편지도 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전도사님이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전도사님한테 사랑을 느끼게 된 거예요. 왜냐면 지옥 갈 거를 끄집어내주니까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전도사님이 여러분을 회개하고 구원받게 도와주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사역자는 전도사님이 여러분을 구원받고 회개하게 도와주는 게 전도사님의 사명이에요. 이 중에서 한 사람이라도 낙오자가 있으면 안 돼요. 유건이, 예수님 믿기 원하나요? 아멘. 유건이 변화받았어. 유건이도 변화받았고 우리가 다 같이 지금은 뭐예요? 지금은 내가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이게 안 보여. 그런데 지금도 물이 담겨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가 구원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 예준이 예언이가 어디서 왔는지 알아요? 일산에서 왔어요. 교회 가고 싶다고. 엄마 데리고, 그치? 아빠도 없이 엄마랑 씩씩하게 온 거예요.
지하철
지하철 타고 왔어요?
네.
심지어 운전도 안 하고
맞아요. 네.
영생을 향해서 온 거예요. 이게 내 육신의 마음이 아니라 내 영혼이 하나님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사실 막 젊고 예쁘고 막 그런 전도사님도 많은데 전도사님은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만 전도사님이 여러분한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전도사님은 19살 때부터 전도한 사람이에요.
아, 저는 못 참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을 누구보다도 더 잘 구원의 복음을 전할 자신이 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하자는 대로 하면 우리가 다 같이 여기서 한 사람도 낙오되지 않고 천국에 갈 수 있어요. 근데 전도사님이 여러분한테 강력하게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문 좀 닫아주세요. 말씀을 외워야 되는 거예요. 뭐라고요? 말씀을 외워야 되는 거예요. 말씀 외우지 않고는 그 말씀을 지킬 수가 없어요. 말씀을 외우지 않고 말씀을 지킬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럼 우리 자기 전에 뭐 하나요? 우리 예림이 자기 전에 루틴이 뭐예요?
문 안 열었는데.
그 마음의 준비하다가 아니 가끔은 기도하다가 말씀을 봐요.
그리고 세수는 해놔요? 세수. 자기 전에 세수.
자기 전에 세수를
이빨은 닦죠. 근데 이빨 닦고 세수하고 자잖아요. 근데 사실은 우리 마음판이 새긴 거예요. 내가 자기 전에는 이빨을 닦고 씻고 잔다. 이게 마음에 딱 새겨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마음에 새겨지지 않고 마음에 그 이빨을 닦고 자야 된다는 거가 새겨지지 않으면은 맨날 어떻게 해요? 엄마가 이빨 닦고 자야지, 이빨 닦고 자야지, 이빨 닦고 세수하고 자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잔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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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소리.
내가 행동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제 저번 시간에는 우리가 큐티를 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고 배웠고 요번 주에는 그 들은 말씀을 은혜 받은 말씀을 한 절씩 한 절씩 외워야 된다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아까 이 상자 속에 있는 말씀이 뭐였냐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게 아니래요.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에 들어간대요. 이거를 무시하면 안 돼요. 이 말씀은 누구도 지울 수 없어요. 성경책에 있기 때문에 엄마도 지울 수 없고 목사님도 지울 수 없고 어떤 신학자도 지울 수 없어요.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행하지 않으면 아무도 천국에 못 들어가요. 전도사님 말했죠. 선데이 크리스천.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천국에 갈 수 있다 그랬어요? 교회만 왔다 갔다 하고 내가 마음대로 살다가 주일날 와가지고 딱 예배드리고 집에 가면은 나 구원받았어. 그렇게 할 수 있나요? 이 말씀 하나님 뜻대로 하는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데 오늘 특별한 순서를 가지려고 해요. 우리 전도사님의 첫 번째 딸이 전도사님이랑 사이가 안 좋았어요. 왜냐면 근데 왜 안 좋았는지 우리 언니의 얘기를 듣고 또 <laughs> 간첩적 언니가 간증하는 시간, 사이가 안 좋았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구원의 길로 다시 돌아왔어요. 방황하다가 언니의 간증 한번 듣는 시간 갖겠습니다. 한번 끊고 다시 녹음해 주세요.